당당하게 오늘 이기고 와탑 동항 좋네라는 소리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는 종무염이고요. 종무염 종묘영 같은 경우에는 어지간해서 동항이 지기도 힘듭니다. 종무염이 때리는 딜보다 동항이 회복하는 딜량이 훨씬 많거든요. 그리고 저 동항은 어지간하면 <laughs> 위에 계시네. 자, 드디어. 이런 라인전 끝났습니다. 맡길 수 있으니까 내거 먼저 먹고 나서 내가 남의 거 뺏으러 간다는 마인드로. 그렇죠. 이렇게 되거든요. 상대 빼야 됩니다. 이러면 이걸 디나이라고 하죠. 상대 경험치 못 먹게 하는 거. 한 마리 놓쳤죠? 그것면 된 겁니다. 달기는이드에 있고 원래 상대 저렇게 일스 빠졌을때 그냥 냅다가서 박았어도 되긴하는데 안쳐요 이거 막다치고 미니언 한마리 놓치게 하고 안칩니다 다 맞죠? 이러고 라인입니다 상대가 딱 들어오는 저 타이밍, 그 타이밍이 진짜 동황이 노려야 되는 타이밍이거든요. Retreat! 그래서 그 타이밍만 딱 잡게 해주고, 그리고 궁극 빠르게 파밍해주면서 이제 제 궁극기 쿨타임이 빨리 줄기만을 기다리면 됩니다. 또 이제 뭐 상대는 라인 밀고 뭐 하고 하고 싶겠지만 저는 쳐다도 안볼 거예요. 라인 안 밀어줄거고 상대가 나오면은 비교할겁니다 너 혼자 가라야 나 못가겠다 자흥다 <laughs> 맞아도 안죽죠? 그것도좀 있으면 풀피죠? 집가 을 거라고 생각을 했겠지만, 집을 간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가 계속 압박해주고, 위에가 좀 사단이 나긴 했는데, 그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어차피 저는 여기만 이길 생각이라. 맞아주셔 이런거 아 잘못썼다 상대가 별로 안커가지고 더블이 됩니다 원래 굶은거는 제잘못이긴 했는데 구덕이에 상대가 빨렸죠 하루 칠 시간이 이런 거 하나라도 뺏어 먹는 거예요. 조선도 센스가 있나? 오케이, 가자. 너 블루, 너 블루 있잖아. 블루 괜찮아, 괜찮아. 안제앉아야겠얘 얘 엄청 약해, 얘 개약해. 그냥 그렇지. 이러면은 끝났죠. 게임. 다 맞아도 안 죽습니다. 안 죽기만 하면은 결국에 저는 체력이 차요. 지금까지 있었으면 좀더 좋았을 거긴 한데, 체럼 이제 달기가 올라갈 거거든요. 왜? 스킬이 없으니까. 때리고 싶겠죠 하지만 전안 죽습니다 상대한테 절대로 이런 것도 내거 먹으러 갈 시간이 있으면은 상대가 이거 못 먹게 상대가 이렇게 미치까지 해주는데 정글목 하나 먹으려고 궁쓴 거예요 이거는 자이제 어차피 이거 타고 못 미니까 그 시간에 저는 상대고 밀러 갑니다. <laughs> 자, 8초죠. t 피오비 훨씬 더 빠르죠. 궁이 있었으면 잡았을 텐데 궁이 없어가지고 팀원들이 와줬으면 저거 된 건데 뭐안 않았으면 어쩔 수 없죠. 그래도 부덕에 그터 밀었으니까라는 생각으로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면 됩니다. 이번 단에 터밀수 있죠? 어, 상대가 미니언을 못 받게 아, 막세게 하고 내 네, 네, 밀어 놓으면은 알아서 터 밀립니다. 저 받는 건 알아서 받으라 하고 블루 11초죠? 블루로 뜁니다 자, 잡았죠? 바텀 막아야 되는데 바텀 커버 한 번만 해주면 안 되나? 한신이 동선이 좀안 끝나요? 조선이 받아지니까 저는 그러면 갈필가 없죠 먹고 이거 갖고 오면 we'll 됩니다 동도 이제 시간이 딱 블루, 블루 타이밍이 나오고 비슷하거든요 오케이, okay, 일단 둘 잡았어. 그럼 됐어. 이제 초선의 밥이죠. 이런 또 먹이들. 고점면 초선이 못하는 겁니다. 그냥 저는 이렇게 딱 지금 한타를 할때 보시면은 루아나 아까 딱 보고 있었죠. 그래서 루아나 잡았고, 이제 루아나 잡고 나서는, 제갈량 받죠 플래시 써가지고 그렇게 결국 딜러들만 다 잡아주면 은 나머지는 팀원들이 해줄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항상 딜러를 포커싱 하는 게동항을할땐 진짜 중요합니다 얘가 서포터 챔피언이고 탱커 같은 느낌이 있기는 한데 제 아이템 트리, 제 빌드로 가실 때는 무조건 딜러예요 얘는 와 죽나? 없죠? 안 갑니다. 마주타거든요 조선이 잡으면 조선이 잘하는 거고 조선이 못 잡으면 뭐조잡는거고 나이스. An enemy s 이 보고 저는 정글 먹고 파으로가면 됩니다. <laughs> 다 여기 저 있는 거 보여주면은 상대 쫄아서 빼죠. 저런 데다가 스킬을 낭비시키는 것만 해도 충분히 좋은 거예요. 상대는 그만큼 다른 데갈시간에 손해를 본 거고 저는 한대 치면 어차피 풀피니까. Your team has destroyed a t u 무리는 하지 않아요 천천히 하면 결국 o 이깁니다 용을 먹든 이걸 먹든 뭐든 일단 용을 먹자 원딜이 없죠 싸우면 안된다는 뜻입니다 u 으로 빨렸다 니까 터뜨려주고. 상대 일단 제갈량 터뜨렸죠? 이러면은 유지력 싸움에서 저희가 안집니다 우리는 초선이라는 개사기 챔피언이 있기 때문에 아 근데 내가 자꾸 뭔가를 하는데 그... 그 뭔가를 얘들이 좀... 깔끔하게 못 막아주는 거 마무리를 깔끔하게 못 해주고 계속 딜러 하나씩 데리고 가는 건데 흠 <laughs> 용치면 안되나 얘들아? 용치고 싶은데? 자 천천히 가. 시다 이리와 잡아줄게 이렇게 상대방이 들어올 때 그냥 아군 질러 이제 살리는 용도로만 써줘도 초반가서는 충분히 1인분이죠 그러고 라인콜리어 하고 또 앞에서 알짱알짱 대다가 아직 미니언 놀려면 아직 멀었으니까 제발 용좀 쳐줬으면 좋겠고 그 시간에 저는 위에 정거를 털어줍니다 상대가 더렇게 스킬을 써도 대신 맞아주고 안 죽죠 이러면 아 피흡이 안 됐어 아 조금 아쉽네 저 멍청한 원딜을 살리는 게 아니었는데 지금 우리 원딜 쓸모없는 존재거든요 이 팀에서 유일하게 됐다 아 잠깐만 나이스 와 한신이 잘했다 한신이 잘했다 한신이 다 했다 치면 말안 된다 진짜 한신이 다 했다 탑 가면 끝나죠? 탑 가면 끝나요 탑 가면 끝난다고요 여러분들? 탑 가면 끝나요? 아루안나 나왔구나 아예탑 가도 안 끝나요 미안합니다 20초로 봤는데 20초가 아니었네 잘못 봤구나 근데 지금 시야가 이렇게 안 좋습니다 지력이 음. 아 이거 도 나왔고 루안나도 나왔고 그러면은 내가 할수 있는 거는 블루 파이 그것도 최대한 빠르고 신속하게 자 이제 해서 뚫린거 바로 없애주고 얘 데리고 이제 원딜 데리고 다니면서 타워만 원래 밀면 되거든요 원딜이 타워만 치면 돼딴거 아무것도 안 해도 돼 타워만 타워만 캐릭터 말고 타워만 y o 이렇게질러 잡아 줬으면은 리드 근데 팩트긴 한게 초선이랑 카라가요. 못 해요. <laughs> 못 하는데도 여러분들 동항은 사기입니다. 이런 애들 데리고도 이길 수 있는 게임이 동항이 탑을 했을 때 생기는 일입니다.